예전은 자신 없으면 도망갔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네, 하겠습니다. 일을 하고 싶으면 일단 도전해라. <laughs> 내가 지금보다 나아지려면 어떤 상황이든 그냥 하나라도 뭐라도 그냥 해보는 게 낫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드론교육원의 오신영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학에서 강의를 좀 한 사 년 정도 좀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됐고요. 결혼을 하면서 이제 남편 따라 서울로 올라오게 되면서 일을 접게 됐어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육아를 하면서 일을 네, 접게 됐죠. 아, 우연찮게 사실 시작을 했어요. 원래 드론을 내가 배워야 되겠다고 배운 게 아니라 원래 로봇 코딩 쪽을 먼저 경력 단절로 인해서 일을 못해서 그쪽으로 먼저 배우기 시작해서 했는데, 이게 강사라는 직업이 사실 하나의 분야만 강의를 해서는 범위가 너무 좁아지다 보면 강의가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드론이라는 강의가 또 연결이 됐고요. 그 드론이라는 강의를 연결해서 하다 보니까 교육이 필요해서 사실 센터에서 교육을 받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드론 교육을 받게 됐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국가 자격증을 제가 딸 때는요, 겨울에 따면서 날씨가 정말 <laughs> 추워가지고요. 그 정말 손이 얼어가지고 조정을 못할 정도로 네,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이렇게 했었던 기억만 너무 크고요. 취업할 때 필요한 것들을 좀 세세한 것들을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그런 이력서 뭐 이런 걸부터 시작해서 뭐 이력서 쓸 때 들어가는 사진들, 뭐 그 사진 찍을 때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까지 디테일하게 다 신경을 써서 그 강의 내용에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되게 한 사람 한 사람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셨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출석을 어떻게든 다 끝까지 수료할 수 있도록 출석 체크 다 이제 신경 써서 해주시고, 빠지시면 다 이제 연락해서 한 분 한 분 신경을 좀 다 써주셨던 것 같아요. 끝까지 수료해서 어떻게든 이제 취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려고 그 저희를 담당해 주셨던 그분은 정말 되게 많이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렇게 끝까지 할 수 있게 힘도 주시고 항상 에너지를 같이 나눠주셨어요. 본인의 에너지를.
이제 보통 초등학생들은요, 천장에 많이 꽂아요. <laughs> 드론을. 천장에 많이 꽂거나 드론을 네, 좀 벽에 많이 부딪혀서 프로펠러가 망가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저희는 좀 네, 조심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항상 긴장을 하고 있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여학생이었는데 이게 확 달라드니까, 드론이 확 달라드니까 겁이 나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건 드론 <laughs> 조종기를 들고 그냥 소리를 지르고 있더라고요. 네, 이러면 이제 드론도 같이 막 난리가 나거든요. 사실 그냥 빨리 내리면 아무 일도 없는데 너무 본인이 당황이 되다 보니까 드론 조종기 들고 그냥 소리만 지르고 있었어요. 네, 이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자신감이 떨어져가지고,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너무 오랜만에 이걸 하는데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지금보다 낫겠지 하고 사실 도전해서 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제가 나아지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고, 제가 이렇게 좀 나아지는 게 보이고, 네, 그런 커리어들이 쌓여가는 게 보이니까, 아, 무조건 해야 되겠다. 지금보다 나는, 내가 지금보다 나아지려면 어떤 상황이든 그냥 하나라도 뭐라도 그냥 해보는 게 낫겠다. 아, 저한테 일이란 자신감, 자존감을 채워준, 네, 그런 역할을 해준 거고요. 드론이라는 거는 정말 저한테 고마운 존재죠. <laughs> 저에게 일을, 네, 하게 해준 존재감이다 보니, 네, 가장 고마운 대상인 것 같습니다.